자, 안녕하십니까. 4월 19일입니다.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전장은 제가 아침에 방송을 끝내고, 그죠? 끝내고 이제 외신으로 어쨌든 뭐 이스라엘이 또 이란을 공습을 했다 보도가 나오면서 다시 제가 그것만 좀 바꿨어요. 그죠? 그래서 안에 내용을 좀 앞에 하고 맞지 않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 주시고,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제 빠졌으니까 그걸 제가 썸네일을 그렇게 올린 겁니다. 그죠? 자, 지금 뭐 뉴스에서 더 잘 알고, 제가 뭐 그렇다고 전쟁 전문가도 아닌데요. 저는 주식시장에서 보는 견해에서는 지금 이제 지수 코스피가 장중한테 큰 폭의 지금 하락세를 딱 차트 보겠지만은 보였다가 지금 47포인트로 낙폭을 많이 줄였어요. 그죠? 낙폭을 많이 줄이니까 이제 뭐 전반적으로 대형주들이든 뭐 종목들이 또 올라오는 쭉 꼬리를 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특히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현대차는 아침부터 좀 좋은 흐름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지수가 낙폭을 줄이니까 더 상승폭을 늘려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뭐 현대차 자동차 쪽에 현대차도 또 이쪽에 이제 뭐 조선주에서도 현대미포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시장 안에 내용으로서는 전반적으로 크게 그렇게 위축되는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위축되는 상황이 아니다는 것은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쨌든 공습이, 그죠? 더 크게 전쟁으로 확전되는 상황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뭡니까, 그죠? 시장의 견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지수가, 근데 오늘 이제 아침부터 사실은 외국인들의 선물이 뭐 시작하자마자 거의 뭐 만계약, 지금은 물론 17,000계약이지만 만계약으로 지금 팔면서 이제 프로그램 매도를 유발시켰는데, 뭐 금융투자도 이제 이 5천억대에서는 더 이상 매도가 늘지 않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물론 이제 4,400억 정도 외국인의 매도가 조금 나오는 있습니다만은 지금 삼성전자가 한 150만 주 정도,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러니까 오늘 반도체 쪽으로 이제 외국인이 집중 공격을 하는데, 이거는 물론 그 중동 리스크 부분도 있었지만은 사실 어제 이제 미국의 반도체, 그제도 반도체가 좀 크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TSMC가 이제 실적이 나름대로 시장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서 이제 예상치보다 좋으면서 우리 시장에 어제 반도체 급등을 했었는데, 이제 어제 미국 시장이 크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아침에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었긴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특히 이제 반도체가 좀 하락을 하고, 반면에 반도체하고 자동차하고 이제 항상 이제 좀 상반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현대차가 그래도 물론 기아차는 좀 밀리고 있지만 현대차가, 기아차도 뭐 크게 밀렸다가 꼬리를 많이 달고 있죠. 돌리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쨌든 오늘 이쪽에 이제 바이오 쪽이 어제도 강했고 오늘도 크게 이렇게 위축되는 건 아니에요. 뭐 일부 이제 몇 개 리가캠, 레고캠이죠. 또 알테오젠도 지금 한 3% 정도 하락을 안 하니까 그래서 바이오도 조금 진정이 되는 모습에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그죠? 좀 견고한 흐름. 셀트도 아침에 뭐 좀 밀렸다가 지금 이제 1.8%니까 또 오늘 자사주가 좀 들어오고도 있죠. 어제 뭐 급등을 하고 아무튼 오늘 지수 지금 또 44포인트, 50포인트에도 불구하고 어제 상승폭의 뭐 절반 정도 조금 더 반납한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지수가 돌려 세우는 흐름에서는 지금 이스라엘 일부 좀 뉴스 보도에는 뭐 약간 이제 그 육군 항공대를 좀 공격을 했다고 하네요. 그죠? 핵시설은 좀 비껴 나갔다고 하고, 물론 이제 여기서 이란의 대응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시장은 조금 확산되는 부분에서는 좀 경계를 하는 것 같아. 그죠? 지수 부분도. 지금 외국인들도 뭐 지금 4,400억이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뭐 그동안에 이제 제가 뭐 아무튼 오전 방송을 통해서도 그죠? 현금 일정 부분 현금 확보 부분을 말씀드렸었고, 이런 일이 오기 뭐 와서가 아니고, 지금은 그러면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뭐 굳이 그죠? 여기서 이제 비중을 줄일 필요 없어. 다음 주 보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주말에 이제 사태가 좀 안 좋으면 그때 가서 뭐 비중을 좀 더 현금을 줄이든지 현금 확보를 하든지 해야지. 그동안 좀 현금 확보를 해놨다면 그죠? 지금은 조금 버티는 것도 중요하다. 특히 주도주 반열에서는 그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볼게요. 자, 지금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현재 4,400억을 매도를 하고 있고 코스닥도 3,200억 좀 큽니다. 상황이 좋지는 못해. 근데 어제는 또 외국인들이 반대로 그죠? 뭐 5,000억 이상 또 크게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오늘 보면은 환율이 또 다시 지금 11원 상승을 하고 있어요. 1384원이에요. 그죠? 한 이틀 정도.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최근에 환율에 따라서 조금 움직이는 경향. 그동안에는 뭐 환율이 그죠? 약간 좀 올라와도 외국인들 매수는 Korea buy Korea 됐었는데 지금 이제 환율이 워낙 1400 근처에 오니까 너무 크게 오른 거잖아. 그죠? 약세다 보니까 조금 외국인들의 완급이. 그래서 오늘 뭐 아무튼 지금 이란과 이라크에 아무튼 확산만 되지 않는, 전쟁이 확산만 되지 않는 부분이면 주말에 윤곽이 나오겠죠. 그죠? 다음 주는 좀 진정을 찾지 않을까 보여지고, 지금 나스닥 선물도 1.18, 그죠? 급락. 일본도 아까 작년에 뭐 급락 했는데 지금도 일본도 2.5%거든요. 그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중국이 그렇게 하락폭이 크지는 않아요. 중국이. 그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은 뭐 어쨌든 정세를 조금 여러분들이 보면서 그렇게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보여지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먼저 지수를 한번 볼게요.
자, 현대차는 20일을 복구했어, 지금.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반도체는 급락해도. 자, 지수가 지금 이제 오늘 꼬리를 길게 달았어요. 길게. 달으면서 갭을 메꿨나요? 아, 갭을 조금 더 갔으면 그냥 갭을 완벽하게 메꾸지 않았네. 그죠? 그래도 다행히, 5장 들면서 꼬리를 그래도 좀 쭉 달아서 그나마 좀 다행이죠. 그죠? 근데 여전히 지금 뭐 이 부분 자체로 주가가 또 급등을 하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이제 오늘 하락했던 이유가 어쨌든 미국 시장에서의 금리 인하 연기거든, 그죠? 그런 부분에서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근데 이제 이게 장중에 좀 크게 하락을 했던 게 결국은 이스라엘, 이란과의, 그죠? 전쟁 부분이었으니까. 그래서, 이거 뭐 갭을 완벽하게 지금 메꾸지는 않았습니다. 않았지만 여기가 좀 또 오늘 저점이, 그죠? 저점이 되기를 좀 바라봐야죠. 근데 이제 삼성전자를 보면 삼성전자는 이제 완벽하게 메꿨어요. 그죠? 삼성전자는. 삼성전자가 뭐 지금 3%인데 오늘 장중에 삼성전자가 4.15까지 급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는 요 갭을 이제 메꿨으니까 어느 정도 안정을 찾지 않을까. 자, 000669 하이닉스는 이제 오늘 20일 깨는 모습이고, 자, 000270 기아차. 그래도 지키죠. 기아차. 20일선은 어쨌든 뭐 복귀를 하고 있고, 현대차는 지금 뭐 005380 오히려 플러스를 내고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0002천 기아차도 조금 현대차보다는 약하긴 한데 여기서 양봉만 만들어내면, 그죠? 그러니까 지수는 지금 그동안에 보면은 이제 반도체하고 자동차하고 조금 엇박자를 타면서 왔거든요. 그죠? 이제 그런 보면서 또 지수가 오늘 급락을 하고 최근에 하락을 하면서 반도체, 자동차가 좀 올라오기도 하니까. 자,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068270 바이오. 자, 셀트도 뭐 장중에 아까 아주 크게 좀 하락을 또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수가 조금 더 올라오니까 빠르게 또 회복을 하기는 해요. 그죠? 하기는. 그래서 오늘 또 셀트는 자사주가 들어오기도 하고, 여전히 오늘도 지수가 좀 밀리는 구간대에서는 신한창고에서는 매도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나 그보다도 오늘 미래라든지 아무튼 개별 창고 쪽에서 매도가 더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이어서 오늘도 검은머리, 어제는 검은머리 들어왔는데 오늘 검은머리 매도가 좀 나오고 있고, 중요한 건 오늘도 연기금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프로그램 매도가 지금 5천억 큰 시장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 영향을 좀 받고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셀트리온 시장 대비 또 어제 주가 지수 상승을 하고 셀트도 크게 상승을 하고 오늘 지수 크게 또 하락을 하지만 대비는 뭐 양호한 부분이 아니겠나. 그리고 오늘 이제 일부 뭐 네이버라든지 또 2차전지 쪽에서 보면은 이제 뭐 LNF라든지 코스모 신소재, 또 이수스페셜 이런 쪽이 좀 오르긴 해요. 바이오 쪽은 보니까 오늘 뭐 리가캠 바이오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방산 중에서 또 플러스를 좀 내는 그런 모습이기도 하고, 조금 한번 쭉 관심을 볼게요.
자, 바이오도 이제 오늘 뭐 앱클론, 그죠? 이런 쪽도 좀 플러스를 보니까 내고 있네, 그죠? 앱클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소부장 쪽은 오늘 뭐 전반적으로 다 하락이 커요. 워낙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락폭이 크니까. 그리고 2차 전지 쪽은 뭐 어느 정도 일부 좀 몇 개, 뭐 로봇도 다 하락. 뭐 지수가 이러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반도체에서 지람 테크놀로지라고 있는데, 그거는 오늘도 좋으네, 그죠? 혼자서. 그리고는 이제 방산주, 그죠? LIG 넥스원, 그리고 이제 전쟁 관련도 스페코라든지 비텍 뭐 이런 쪽은 그냥 올라가는구나 생각해야지. 주말에 만약에 또 주말에 확진이 안 되고 긍정적인 뉴스가 나오면, 그죠? 또 월요일날 급락하니까 손대지 마세요. 예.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뭐 다 지금 다 급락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늘 석유 쪽 아무래도 중동이니까 지금 뭐 흥구석유가, 그죠? 흥구석유가 지금 뭐 21%, 그죠? 그리고 뭐 한국석유, 뭐 중앙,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쪽은 여러분 좀 피해야겠다. 그래서 이제든 어느 정도 좀 이제 현금이 스탠바이 된 분들은 오늘 그냥 넘기시고요. 그죠? 매수는 다음 주에 가면 또 기회가 옵니다. 그리고 현금이 좀 안 되신 분들도 오늘 넘기고 다음 주에 가서 조금 현금을 없는 분들은 좀 비축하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여기서 뭐 더, 그죠? 크게 하는 것보다는 어차피 이번 주나 지난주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주도주 반열에서는 지켜라. 그죠? 주도주. 이번 주에 어쨌든 뭐 일부 현금화 부분도 좀 말씀을 드렸고, 현금이 없는 분들은, 그죠? 또 그런 부분을 했으니까 그렇게만 여러분들이 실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힘든 시장인데, 누구나 똑같이 지금 힘든 시장이에요. 또 이런 시장에서 잘 극복을 하는 투자자가 결국은 성공하니까요. 너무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 주도주 위주에서, 그죠? 주도주에 물려도 결국 뭐라고 그랬습니까? 시장이 안정화되면 손실을 많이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화이팅 하시고 7시 시작된 시간에 뵙도록 합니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